스트리머 미루예요. 1. 이벤트 기간. 원신은 오픈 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전체 이벤트 기간은 9월 10일부터 10월 10일까지이며 카드 뒤집기 이벤트는 9월 10일부터 9월 28일까지, 배낭 교환은 9월 28일부터 10월 10일까지입니다. 2. 이벤트 방식. 이 이벤트는 하루마다 주어지는 임무를 수행하여 게임 기회를 모읍니다. 기회는 한 번씩 들어갔다 나오기만 해도 얻을 수 있습니다. 매일 연동은 1회만 가능하며 한 번에 2회를 얻습니다. 그리고 게임을 진행해 아이템을 얻은 뒤 얻은 아이템 중에서 직접 선택해서 배낭으로 옮기고 게임 오픈 시 동일한 계정을 캐릭터 생성하면 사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. 배낭에는 적재량이 있고 이 적재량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아이템들은 한정되어 있는데요. 3. 아이템 추천. 아이템 추천으로는 1번 세트 A등급의 대검 또는 법구, 검투사의 귀결입니다. 대검은 딜러, 법구는 서포터에게 줄 수 있는 무기입니다. 한 개당 적재량이 10이나 돼서 하나밖에 가져갈 수 없습니다. 2번 세트 검투사의 귀결과 미련, 검투사 세트입니다. 세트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. 무과금, 소과금 유저에게는 1번 세트를, 과금을 좀 하실 분들이라면 2번 세트를 추천합니다. C등급 아래 아이템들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이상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